시골 마을로 귀농했더니 마을 이장의 권력이 대통령보다 강해 충격적이었습니다. 아버지의 오랜 꿈이셨던 농사를 이어가고 싶어서 아버지가 물려주신 고향 땅으로 작년에 귀농을 했어요. 오천 평 땅에 어떤 농사를 지을지 설레며 고민하던 그때 마을 이장이 찾아왔습니다.
총각 땅 천평만 주면 내가 여기 도로를 내줄게.
말도 안 되는 요구여서 거절했더니 이장의 태도가 갑자기 돌변했습니다.
그럼 앞으로 이 마을에서 농사 지을 생각하지 말게.
그 순간부터 제 삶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. 서울에서 내려온 젊은 놈이 마을 질서를 어지럽힌다며 이장은 마을 사람들 앞에서 저를 망신을 줬죠. 인사를 해도 받아주지도 않고 아무도 말을 걸지 않더라고요. 며칠 뒤 이장은 다시 찾아와서 억지를 부리더라고요.
너희 조상의 산소를 매년 벌초해줬으니 관리비로 오백만 원 내놔.
하지만 제 땅에는 산소는커녕 돌멩이 하나 없었습니다. 농사 한번 지어보려 했지만 마을 농기계 대여조차 막혀 결국 땅만 놀릴 수밖에 없었어요. 얼마 지나지 않아 군청에서 의무경작은 왜 하지 않느냐는 통지까지 받았습니다. 그 사실을 알게 된 이장이 또 찾아와 비웃으며 말했죠.
처음부터 내 말을 잘 들을 것이지 이제 땅 팔고 나가든가.
알고 보니 이렇게 귀농인들을 내쫓고 그 땅을 헐값에 사들이는 수법이었어요. 너무 분하고 화가 나서 이런 이장을 고소하기 위해 증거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장님의 행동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